자, 자, 랄랄랄랄라.
자, 우리 복길이는
복길이, 희심이.
복길이는 이름을 심청이로 오늘부로 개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장 작업을 하고 있고요. 천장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괴롭히면은 자기가 최고라 이거야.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모든 냥이들은 새벽에 일어나요.
루심이, 자, 룰루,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얼마나 부지런한지 몰라요.
호호, 호호심도 있네. 자, 잘합니다.
사람도 이렇게 부지런해야 되는데
전부 다
새벽에 일어나서 밥 먹고 다 해요. 얘네들.
여자애들이죠.
네.
6개월짜리, 그죠?
얼마나 착하고 이쁜데.
6개월짜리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자자자. 탐심아 이렇게 얘는 사진 찍자면 좋아해요.
요 탐심이는 앞으로 모델이 물어보세요.
탐심이는. 이뻐요.
뭔가 꿈이 뭔가 물어보세요.
꿈이 뭐 이것만이라도 감사하죠 뭐.
자, 탐심이는 앞으로 모델 유니버스 미스 코리아, 아, 얘들 러시아에서 온 애들인가요?
나는 우리 동물들을 보면은 참 천진난만해요.
자, 그래서 오늘 저 유니버시아도 나고요.
예.
예, 모델로 나가려고 지금 전속 계약을 하고 하려고.
또 밥 먹고 나니까 또 졸린가 봐요 또.
야, 졸리고 요 새침대기.
여기 봐요. 얼마나 이뻐요 둘 다.
항상 얘는 올치즈에 치즈가 하나도 하얀 데가 없고요. 완전히 올치즈예요.
사람도 그렇고.
예, 눈가리가 아주 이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복길아, 우리 복길이는 심청이 목사님 힘들까봐 꾹꾹이 해주면서 마사지 해주죠.
파수꾼 심청이요. 네, 네.
저녁마다. 응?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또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가는 심청이.
응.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여기는 북극곰이죠, 이거?
예, 북극여우라고
여기가, 예, 그 순놈이 약간 그쪽에 북극곰이 그건가 봐요.
노르웨이에서 이제 광견병 못 키우니까 이제 북극여우로 신고했대요.
예.
그래서 얘는 똑같더라고, 사진 보니까.
아,
꼬리가 아주 길죠.
이게 다 유전자 그런 건데, 이게
얘 털이 많아서 추위를 많이 탑니다.
순놈이, 이리 와봐. 아, 탐심이는 얼굴이 이렇게 이뻐요.
그래서 진짜 북극여우는 못 키운대요. 냄새도 많이 나고.
우리 탐심이는 눈이 자기 애미랑 똑같아요. 아이고, 우리 애미가 빨리 갔어요.
에미는 나가서 차에 치워 죽었죠.
왜냐면, 그래, 고양이들이 제일 많이 죽는데요. 왜냐면, 원래 야생동물이니까 자기가 뛰어다니니까 차보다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차가 보면은 자기가 먼저 뛴대요.
네. 아. 아이고, 또 넘어졌군요.
그래서 참 너무 불쌍해요. 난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동물들 분양해가지고 집도 지어주고 밥도 주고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조용하죠? 방송 촬영하니까 너무 그런 사람들 너무 너무 좋죠, 그죠?
저희도 여기가 많이 되면 이렇게 어려운 고양이들 전부 다 이렇게 키워서 아유 이뻐라.
좋은 일 하십니다. 그리고 저기 앞으로 우리 저기 탐심이하고 심청이요, 그 유튜브 보니까 컵을 두 개 놓고 안에 뭐 사료가 어디 들었나 물어보더라고.
아직 얘네들은 뭐 억지로 할 필요 없고요.
예, 6개월짜리니까 잘 모르죠.
아직은 애기예요.
예, 고양이들에게 막 너무 심하게 그런 게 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원래 고양이들은 자기가 원래 야생동물이고 바깥에서 사는 동물이라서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목욕도 못 시키잖아요.
그런가요?
목욕하려면은 3대를 시켜야 된대요. 목욕을.
목욕하는 고양이들은 참 부럽더라.
그러니까 3대까지 목욕을 시켜야지만 그 유전자가 목욕한대요.
부러워. 아, 그렇구나.
유튜브에서 어느 분이 나왔더라고요. 봐봐요. 지금 봐봐요. 지금 밥 먹고 지금 또 배부르니까 또 졸립죠 또.
잠이 오는구나, 저것들.
이게 뭐 이건 또 왜 이래요?
예. 또 그렇게 자세 취할래 지금?
얘가 아마 큰 애인 것 같아요.
네가 모델 되고 싶냐?
제일 먼저 나는 것 같아요. 우리 새끼 때 우리가 받아가지고 우리 먹였잖아요.
옛날에 딱 쥐새끼 조그만 거 있잖아. 가져온 거 딱 그만했어요.
예. 그때가 우리가 얘네들을 분양할 줄 몰랐는데 어떻게 우리한테 같이 주일날 예배도 같이 드리고 얼마나 예쁘고 착한지 몰라요.
우리 예배냥이들이 예배냥이들.
모든 고양이들은 다 이쁘지만 모든 동물들이
자, 우리 탕심이는 그 가운데 여기 속 들어가 있습니다.
동물들한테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정말. 아이고. 자,
오늘, 선생님 오늘의 말씀을 말씀드릴게요.
예.
스가랴 2장 5절 말씀을 오늘 이 새벽에 이 냥이들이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새벽에.
저는 요나목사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요, <clears throat> 우리에게는 능력도 없고 지식도 없고 또 권력도 없고요.
아멘. 아멘. 아멘.
예, 뭐 주식이나 뭐 더 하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많은 것을 할 수가 없으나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요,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clears throat> 그런 성벽이나 직접 지은 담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불로 둘러싼 성벽이나 성곽이 에스겔이나 이런 말씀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무리 이 아모스 5장 11절에 보니까 이런 사업하는 사람들이 또 많은 세금을 징수하고요. 집세를 말하는 거죠. 월세, 그죠? 그런 걸 아무리 징수하고 잘 살 것 같지만 그것 부당함을 하나님 주님께서 치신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자기 집은 정말 건축을 잘 하여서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렇게 나쁜 사람은 단번에 치고요. 그래서 오늘 역대하 말씀에 요아스가 스가랴 여호야다의 아들, 자기를 살려준 여호야다 삼촌의 아들을 죽였지 않습니까? 스가랴, 그죠? 스가랴가 죽을 때 나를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신원이란 것은 꼭 공정한 법의 심판을 아모스 공의가 정할 이런 게 하수같이 뭐 그런 쪽 있죠, 그죠? 그 말씀처럼 이렇게 우리 그 스가랴 말씀이나 아모스 오늘 5장 11절 말씀, 스가랴 2장 5절 말씀으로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대체하고요. 여러분들 다 오늘 이 새벽에 힘내시고 또 하루 주님 은혜 속에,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건강하고, 자, 장성교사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건강하시고. 네. 저는 갑자기 노아의 방주가 생각났어요.
노아의 방주요. 이 말씀에
노아의 방주 때 홍수로 심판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동물들도 다 같이 들어갔거든요.
다 들어갔지요.
예. 그날 그때 그 말씀을 보면서 그림으로 제가 만화 그리는 사람이니까 봤는데 그만큼 하나님은 모든 생물, 또, 동물들, 모든 전 세계에 있는 모두 이렇게 살아있어 생명적으로 움직이는 거를 너무 사랑하신다고 느꼈어요.
8명.
예, 그러니까 이렇게 불쌍한 동물들.
사랑하시죠. 다 짝으로 해서 다 노아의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나는 그걸 보면서 모든 생물, 동물, 모든 세계 뭐 나무든 뭐 풀이든 뭐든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방주 속에요. 네.
특히 이런 불쌍한 고양이들, 버려진 고양이들 분양해서 예, 아유,
그렇죠. 하나님께서 정말 저주를 하려면 끝도 없이 저주하고요.
사랑으로 많이 그냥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축복하려면 끝도 없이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아름다운 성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과 감나무를 얻게 할세 하사 우리를 배불리 먹게 하실 때. 그러니까 뭔가 하면요, 우리들이 그렇게 막 파지 아니하고 심지 아니하고 이제 그런 자기가 아름다운 물건을 채우지 않았는데 큰 물건 있는 집을 얻게 하시고, 물건이란 거는 큰 냉장고나, 우리가 저기 횡성에 갔더니 큰 기도원에 얼마나 좋은 냉장고가 있습니까? 야, 그래서 그런 게 하나님께 축복하시려면 축복하시고요. 또 28장 30절에 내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와 같이 잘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그 과실을 쓰지 못할 것이니. 우리 호심이 저기 올라가 있고요.
아니, 동물들 보면 굉장히 섬세하고
예, 그래서 모두가 축복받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유튜브가 8분 넘었잖아요. 이제 꺼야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예, 오늘 아침에는 이걸로 감사의 말씀 올리고요.
이렇게 아무튼 멘트 하면서 즐거워. 옛날 뭐 사람하고 필요 없어.
Thank you. 끝.
예, 애기들.
예.